건강 영역에는 감각 역시나 신체도 인식하고 조절하고 기본 운동 능력 기르기로 역시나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 항목은 표준 보육과정의 같은 항목인데 어, 세부 안으로 들어가면 이제 점차 심화 과정으로 진행이 됨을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론적 기초로 이제 들어가겠습니다. 기본 생활 영역의 이론적 기초로 먼저 살펴볼 수 있겠는데요. 기본 생활 습관은 한 개인이, 한 개인이 생활의 기본이 되는 것을 익혀서 생활의 가장 기본적인 것, 기본적인, 기본적인 것부터 이제 익혀서 습관화하는 과정이 기본 생활 습관입니다. 기본 생활을 습관화하는 과정이 기본 생활 습관인 거죠. 그래서 영유아기의 기본 생활 습관은 가장 중요한 어, 어떤 학습적인 영역이죠. 발달적 영역이고. 그래서 영유아기 기본 생활 습관은 어떤 부분에서 이루어지는지, 먼저 자신에게 주어진 문제를, 영유아가 자신에게 주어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도록 해줍니다. 그래서 영아기에 잘 형성이 되어야지 아이들이 자립심이나 자존감이 형성된다는 그런 과정을 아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회생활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간다. 당연하겠죠. 이 시기에 기본적으로 인성이나 질서나 예절이나 배려심이나 잘 길러지면 성인이 되어서 당연히 이제 질서감, 배려감, 뭐 어떤 그런 저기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고요. 어, 이런 기본 생활 습관이 우, 어, 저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아직까지 보육 현장에서는 사실은 이제 일과, 일과에서 일어나긴 하지만 조금 미흡한 수준이 없잖아 있습니다. 제 경험으로는요. 근데 이제 미국 같은 경우 제가 여러 해 전에 미국을 다녀왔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인구도 많지만 다민족 국가입니다. 다민족 국가이다 보니까 여러 가지 어떤 질서라든지 배려라든지 없으면 사회 자체가 붕괴되는 어느 그런 시점이라서 그런지 기본 생활 습관을 어 제가 알기로는 영유아기에 들어가면 저 부분만 거의 일 년을 학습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해 보니까 도로에서부터 질서감은 정말 우리나라는 못 따라갈 정도더라고요. 굉장히 질서감, 배려감, 그리고 누군가가 만약에 뭐 새치기를 한다, 줄 서 있는데 하면 굉장히 그 부분에 대해서 질타를 과감 없이 누구나 이렇게 하고 그런 어떤 사회적인 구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조금 그, 그 나라에서 잠시 머무르면서 굉장히 부러워했던 부분이고, 자유롭게, 그러니까 굉장히 자유분방하면서도 지킬 건 지키는 그런 문화가 굉장히 부러웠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역으로 굉장히 좀 이렇게 뭐 좀 너무 이렇게 질서를 잘, 잘 지키고 하면 손해보나 이런 어떤 성인들의 의식이 없잖아 있는데, 어릴 때부터 이런 형성을 잘 가꿔줘야지 우리나라 아이들도 커서 이 다음에 그렇게 질서감의 배려감, 그래서 사회의 훌륭한 인재로 양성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사회생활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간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자신감과 사회적 유능감. 당연히 이제 자신의 주어진 문제를 해결하고 스스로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면 스스로 자존감, 자신감이 길러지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 사회적인 유능감으로 연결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속담에 제가 이제 좋아하는 속담인데, 속담에 보면 삼 세 지습이면 지후 팔십이다. 한자에서도 얼핏 보시면 아시겠지만 삼 세에 벌써 습관이 형성이 돼버리면 그 습관은 팔십까지 간다. 예전에는 육십, 칠십만 살아도 굉장히 장수했다고 생각했으니까 팔십이면 어마어마하죠. 지금은 이제 뭐 어떻게 됩니까? 백 세겠죠. 그죠? 지후 백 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삼 세에서 습관된 형성이 팔십까지 결국은 평생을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삼 세는 영유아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만큼 이 시기에 어, 어떤 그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나 인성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학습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제 이론적 기초에서 더 들어가 보면은 영유아의 전인적 발달을 돕기 위해서 기본생활 습관을 한다. 그래서 이천칠 년도에 음, 표준 보육 과정이 개정이 되었을 때 건강, 안정, 바른 생활 태도를 기르는데 첫 번째 목적을 가졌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삼 년도에 이제 이원화가 된 보육, 누리 과정을 얘기합니다. 이원화가 되어 있죠. 교과부, 복지부에서 이원화되어 있는 유아의 교육 과정을 이제 통합으로 나누면서 이제, 어, 기본생활 습관이 통합적으로 같이 연계되는 그런 과정이 이제 표준 보육 과정, 기본생활 영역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었습니다. 누리 과정에 역시 독립된 영역으로 간주하지 않고 단지 이제 전 영역에 걸쳐서 이제 영유아의 발달을, 인성을 기르기 위해서 포함이 되었다. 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생활 습관 교육의 발달적 의의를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바람직한 습관 형성입니다. 당연하겠죠. 바람직하지 않은 습관을 형성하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어, 여러분들이 그건 이해하실 거고, 바람직한 습관 형성을 위해서는 아이들이 이 시기에는 잘 모릅니다. 이게 바람직한지 이 부분이 바람직하지 않은지 그런 인지력이 많이 떨어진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습관 형성은 성인이 교사나 부모나 또 주위의 양육자들이 끊임없이 계속 발달을 끌어내주고 반복적으로 어떤 좋은 습관을 형성하게끔 계속 이렇게 훈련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래서 바람직한 습관 형성을 위해서 이제 기본생활 습관을 학습을 할 거고, 둘째로는 인격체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 네, 하나의 개체로서 영유아의 미숙한 개체에서 점점점 이렇게 인격체로 완, 완벽한 인격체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역시 도덕성의 발달. 아, 이때 잘 형성된 습관이 평생을 가기 때문에 도덕성의 발달을 끌어내고 문제 행동 예방합니다. 서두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때 제대로 인성 형성이 안 된 그런, 어, 인성은 커서 성인기에 다른 방면으로 다른 어떤 좋지 않은 어떤 그런 방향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사회 문제가 많이 되는 부분 여러 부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어, 잘 살펴보시고, 이때 지금 만약에 그런 대상이 이제 영유아 자녀가 있으신지 아니면 이제 현장에 가서